이런 것들은 정말 피해야 된다라는 배달 음식이 있어요. 정제된 탄수화물이 너무 많은 것들, 탄수화물에 또 탄수화물을 같이 먹는, 라면에다가 밥을 말아 먹는 이런 류의 배달 음식은 정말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튀김이 많은 음식들 있죠. 트랜스지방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별로 좋은 배달 음식이라고 볼 수가 없겠어요. 그리고 제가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최근에 우리나라 음식에 어떤 풍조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모든 음식에 설탕이 들어갑니다. 소스에도 들어가고요. 단짠 음식이라고 하죠. 짜게 만든 음식엔 또 단맛이 들어가고요. 단맛이 들어간 음식엔 또 짜게 만들고, 또 맵게 만든 음식엔 그걸 중화시키기 위해서 또 단맛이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서 모든 음식을 먹었는데 단맛이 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렇듯이 우리 배달 음식에는요, 우리 입맛을 당기게 하고 우리 입맛을 속이기 위해서 당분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내가 시키는 음식에서 설탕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소스가 있지 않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런 음식들은 적극적으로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건 건강하고 신선한 식재료로 직접 만들어 먹는 거겠죠. 하지만 매번 요리해서 챙겨 먹는 게 말처럼 쉽지 않은 일이니까요. 오늘은 도저히 안 되겠어 해서 배달 음식을 찾으신다면 오늘 영상을 참고해서 건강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드시기 바랍니다.